네, 안녕하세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오늘은 직당백 15기 강사 고급과정에 대해서, 고급과정 강사 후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이제 우리에게 1인 기업 이상의 더 큰 미래가 있다라고 좀 정해봤고요. 15기 직당백 고급과정을 잘 마쳤습니다. 그래서 고급과정이 뭐냐, 기초과정은 또 뭐냐 이렇게 또 물어보실 분이 있을 텐데, 기초과정은 기본적으로 100만 원, 직당 100을 벌기 위한 블로그, 카페, 유튜브, 그 다음에 사업의 전반적인 기초 부분, 협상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이고요. 고급과정은 어느 정도 돈이 벌린다, 내가 월 100만 원, 또 1000만 원 이상 벌고 있다 라고 하는 분들은 또 블로그만 할 수 없고 또 카페만 할 수 없기에 어떻게 하면 부동산, 주식, 그 다음에 다른 투자처들은 어떻게 발굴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또한 직원관리, 세무, 그 다음에 법률 대리인 이런 분들을 어떻게 좀 협의를 하는지 저희가 겪어보니까 1000만 원 이상 때부터는, 월수익 1000만 원 이상 때부터는 이런 부분이 꼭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미리 준비를 하시거나 이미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이런 부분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직당백 기초 강의에 비해서 강의 비용이 10배 이상이 됩니다. 직당백 기초가 지금 100만 원, 또 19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까지 가는데 이 고급 과정은 거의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까지 갑니다. 그래서 처음 뭐야 이거 들어봐야 되겠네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못 들으신 분들은 사실상 지금은 본인한테 안 맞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추후에 어떤 내가 기초적으로 월 100만 원, 1000만 원을 벌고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고급 과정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5년 전에 처음 직당백 시작했을 때 강의 비용이 30만 원이었습니다. 그때 제 스스로 100만 원 버는 로직을 발견을 하고 굉장히 좀 기뻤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월 300만 원 이상, 많게는 500만 원까지 제 스스로 1인 기업으로 벌고 있었고요. 그래서 내가 500만 원을 벌 수 있는 과정을 알아냈으면은 이 과정이나 이 로직을 알면은 100만 원 충분히 벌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직당 100이라는 과정을 <clears throat> 만들고 그 과정이 5주차로 30만 원 정도를 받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제 소득이 높아지면서 강의 비용이 계속 50만 원, 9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올라갔고, 이번에 고급 과정은 충분히 이 과정의 일부분 하나만 적용해도 월 1000만 원 이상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의 가격을 달성했습니다. 이미 직당백 기초 들으신 분 중에 월 100만 원 이상 버신 분들이 생겼고요. 이후에도 월 1000만 원 이상 달성하신 분들이 이번 강의에도 두 분 이상 참석하셨습니다. 여기서 월 1000만 원 이상 버신 분들이 계시는 거죠. 네, 첫 번째 강의 시간이고요. 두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금 한 분이 비어 있는데 미션을 안 하셔가지고 <laughs> 사라지셨습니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떤 뭐 미션, 제가 드리는 과제들이 이제 뭐 좀 다른 업무도 급하시겠지만 충분히 본업을 하시면서 할 수 있을 수준으로 드립니다. 특히나 해야 되고요. 그러지 않으면은 오셔서 얘기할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강의만 듣는 과정은 5만 원, 10만 원짜리 일반 뭐 블로그 강의, 카페 강의, 유튜브 강의 이런 거 가시는 게 맞고요. 만약에 내 정말로 이걸로 내 인생을 바꾸겠다 하신 분들은 제가 사전에 드리는 다양한 미션들을 해오시면은 분명히 원하는 것 이상의 많은 것들을 얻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 비용도 월 1,000만 원 이상이었지만 월 1억을 벌 수 있는 부동산과 직원 활용 등의 내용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럼 내가 돈이 아직 없고 내 사업 초창기인데 이거 들으면 좋지 않냐라고 하는데 그건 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사업소득하고 부동산 소득, 그러니까 이 비근로소득이라고 하죠. 대부분 이런 게 합쳐져야 되는데 어떤 투자자의 길만 가면은 분명히 사업소득에서 부족할 때 굉장히 큰 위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소득, 불로소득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늘리기 위해서는 사업소득이 전제가 돼야 된다, 필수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강의에선 특히나 이 내용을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고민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과거에 직당 100 강의를 할 때, 기초 강의를 할 때도 그랬는데 알려드려도 못하는 부분이 있고 알려드려도 적어도 2, 3년 뒤에 따라오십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알려드려야 지금 현재 어느 정도 1단계, 2단계 정도 거치신 분들이 3단계로 넘어오기 전에 아, 저기는 저런 세상이 있구나라고 보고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걸 위해서 알려드렸고요. 지금 이번에 들어보신 분들은 사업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없었습니다. 적어도 3년, 길게는 7년 이상 해오신 분들이라서 좀 뻔한 내용은 다 삭제하고 완전 고급 내용으로 실전반 위주로 좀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6시간, 5시간, 총 11시간의 강의를 했는데요. 야, 11시간 만에 어떻게 좀 그 내용이 뭐 그러냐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 제가 느낀 바로는 이번 강의를 제대로 좀 다들 이해하셨던 것 같고 투자처를 제가 다 개별로 찍어 드렸습니다. 다만 이거를 투자하신다면은 분명히 1,000만 원 이상 벌고요. 적어도 많게는 5천만 원 이상까지 벌 수 있는 그런 투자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 같은 10가지를 공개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부동산 자산 및 월세 목록을 공개해 드렸고요. 그때 왜 이걸 구매했는지, 그 다음에 어떤 돈으로 구매했는지, 어떻게 상승하고 있는지에 대한 전략, 그리고 아파트 지산 상가 경매에 대한 매도인, 임차인의 성향과 대출에 대한 전략, 굉장히 중요하죠, 대출. 그리고 제가 투자할 부동산 방향과 이를 위한 5년차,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10년차 부동산에서 5년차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증여나 대여, 법인 운용 방법 등에 대해서 명의 분상 전략을 말씀드렸고요. 트렌드에 따라가지 않는 부동산 물건 고르는 법, 세무 대리인, 법률 대리인하고 협의하는 법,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생기는 일, 뭐 세무조사, 그 다음에 뭐 직원의 배신, 뭐 여러 가지 조직에 대한 계약서 등등인데 이런 거에 대비하는 방법, 직원들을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내 사업을 안정화하는 법, 고전 영화나 명작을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 이후 직당백 강의 고급은 거기에 맞는 분들이 나오셔야 이 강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또 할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시작을 한 이후부터는 여러 가지 플랫폼에서 계속해서 이런 강의들을 업데이트 시킬 거고요. 도움이 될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좀 이 강의를 업데이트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의 입찰하고 계시는 모습이고요. 또 이제 마지막에 또 잘 끝나고 편지 주신 분들이 있었죠. 예. 뭐 솔직히 기대 이상의 강의였다. 내일 뭐 얼마나 안 하셨길래 뭘 그런지 몰랐는데 좀 네, 제 나름대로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거의 한 다른 강의보다 항상 직당 강의는 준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과정에 더 몰두했어야 된다. 예, 당연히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이미 지나간 시간이니까 어쩔 수 없고 이 다음에 나오는 어떤 여러 가지를 잘 하셔라. 네. 그래서 네, 이렇게 그 직당백 15기 고급 과정에 대해서는 잘 마쳤고 다음에 또 좋은 기초 강의나 고급 과정이 나오면 설명드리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